보면은 어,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면 기울기의 각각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를 지금 증명한 거야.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y는 엠엑스와 원점을 지나는 또 y는 m-x를 설정해 놓고 둘이는 수선이에요. 예, 그러면 실제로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지 확인해 보는 거야. 근데 일이 제일 만만하니까 일에서 올라가는 P점, 일에서 내려가는 Q점을 하나 정해 놓으면 P는 x좌표가 일이면 이 y는 엠엑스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y좌표는 m이 되겠죠. 그죠? 얘는 일, m-가 되겠고, 그러면서 직선의 오피 선분 오피 길이를 구하고요. 오큐 길이 구하고요. 피큐 길이 구합니다. 그리고 직각삼각형에 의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고요. 그러면 이제 이걸 전개하면은 다 없어지고 m과 m 다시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해서 이제 서로 수직 관계일 때는 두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다. 이거 나오죠. 엄청 중요하죠. 적어주세요. 몇 페이지야?